30살, 무엇을 시작하기에 결코 늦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결코 아주 젊지도 않은 나이에 저는 스웨덴 대학교 학부에 입학을 했습니다. 맨땅에 헤딩하기, 그야말로 제로 스타트. 지금까지 제가 가던 인생의 길과 나름대로 열심히 쌓아오던 그 모든 행적들을 포기하고 저는 제가 전혀 생각도 해보지 않았던 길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아니, 그 길이 내 앞으로 쑥 하고 들어왔다고나 할까요? 관심도 없었고 지식도 전혀 없었던 저랑은 너무나도 생소한 스웨덴이란 한 공간 내에 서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고, 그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저는 늘 저에게 묻습니다. 네가 왜 여기 있냐? 여기서 뭐 하고 있냐? 스웨덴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저보다 10살이나 더 어린 꿈 많고 웃음 많고 기대에 부푼 스웨덴 학생들과 대학교 입학을 같이 했던 저는 그들과 오리엔테이션 모임에도 가고 값싸고 독한 가난한 스웨덴 학생들이 마시는 푼치라는 술도 마시며 입학하기 몇 주 전엔 스웨덴식 사발식으로 선배들한테 신고식이란 것도 했습니다. 사람 사는 곳은 다 비슷비슷한지 신입생들을 맞이하는 재학생들의 모습들이 한국의 대학 문화와 참 많이도 닮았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처럼 후배한테 밥을 사주는 문화는 없었지만 술 하나만은 그래도 인심이 꽤 좋았습니다. 그때 제가 처음으로 맛들인 푼치라는 스웨덴 술. 그래서 지금도 저는 이 푼치를 보면 옛날 사발식이나 학부 시절 중간 기말고사를 치르고 난 뒤 같은 프로그램 친구들과 같이 학생들이 학교 건물을 빌려서 운영하는 술집에서 싸게 마실 수 있었던 그때를 생각하며 나름 학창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곤 합니다. 역시 술이라는 게 사람들을 가깝게 만들고 또 먹은 술을 길거리에서 토하고 또 토하고 필름 끊긴 친구들 뒷지닥거리를 해주면서 우정도 샘솟고 뭐 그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래 생각을 해보면 대학 학부 시절 학교 동아리에 들어가 열심히 활동하고 또 학교에서 다른 프로그램에 다니는 생소한 사람들과 같이 나이트 버스를 타고 일주일간 스위스 샤모니에 스키 여행을 가고 했던 것들이 다 소중한 추억이고 제가 가끔 그 기억을 떠올리며 웃음 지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야기가 좀 샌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나이가 많았음에도 그나마 참말로 다행이었던 것은 서양인들보다 어려 보이는 한국 사람의 외모 덕분으로 그 누구도 제가 자신들보다 10살이나 더 많은 학생이란 것을 눈치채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동안인 건지 아니면 그들이 노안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진짜 빡신 대학 학부 시절을 보내고 제가 졸업을 앞두고 있을 무렵 누구나처럼 저는 졸업 이후에 취업을 준비했습니다. 저에게 있어 졸업과 동시에 단번에 취업을 하는 것은 일종의 강박관념이었고 두려움이었고 그리고 또 무조건적으로 제가 해내야만 하는 의무였습니다. 대학 졸업과 동시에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 내 밥벌이를 하는 것, 내 생계의 수단을 구하는 것, 저는 오로지 이것만을 위해 밤잠도 줄이며 스웨덴 말을 모국어로 하는 다른 학생들보다 더 노력하고 또 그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또 최고 학점을 따기 위해 진짜 터미네이터처럼 공부했습니다. 마지막 학기였던 논문 학기가 시작되자마자 저는 학교 취업 정보실이며 신문, 매스컴 매체 등을 통해 온갖 취업에 관한 정보를 모아갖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심각하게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점점 제가 진정 원하는 게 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원했던 것은 스웨덴이 아닌 다른 나라에 가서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직장을 다른 나라에서 구하는 것이 최우선의 방법이었죠. 제가 원하는 게 뭔지를 깨달은 뒤 다음 단계로 살고 싶은 혹은 취업하고 싶은 국가 선정에 들어갔습니다. 1위는 영국, 2위는 네덜란드, 3순위 그리고 4순위는 없었습니다. 대학에서 제가 한 공부가 경영 경제였고 또 논문을 쓴 분야가 금융 투자였던 이유로 아마도 그렇게 런던이 끌렸었나 봅니다. 유럽의 뉴욕, 금융의 중심지 런던에서 취직하여 제 꿈을 펼치고 싶었습니다. 스웨덴과 같이 작은 나라가 아니라. 졸업을 한 달가량 앞두고 런던에 위치한 회사 두 군데 그리고 암스테르담의 회사 한 군데에서 면접을 보러 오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면접 일자를 받아 들고서 제가 고민한 것은 비행시간 그리고 제일로 중요한 비행기 값이었습니다. 한참을 계산기를 두드리며 여행 경비 계산을 했었죠. 지갑은 홀쭉하고 또 편하게 다녀오려면 역시 돈이 만만치 않게 들었습니다.
어쨌든 운 좋게 영국에서 면접 2개를 여행 경비를 최대한 절약할 수 있는 날로 맞추고 암스테르담행 비행기표도 그럭저럭 예약을 했었죠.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로 전 운이 참 좋았었습니다. 면접을 보고 난 후 저는 네덜란드를 최종적으로 선택했고 그 뒤 모든 게 바빠졌습니다. 아니, 바빠진 것도 바빠진 것이지만 솔직히 갑자기 무섭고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내가 무슨 짓을 한 건가 싶기도 하고 겁이 덜컥 났죠. 왜냐하면 살 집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시간도 빠듯한데 살 집 구할 걸 생각하니 앞이 캄캄해집디다. 지금 기억으로 일주일이란 시간도 저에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저는 첫 출근 날짜를 받아놓고 있었고 집은 구하지 못한 상태였으니까요. 당장에 인터넷에 들어가 뒤지고 뒤져 암스테르담 시내 서쪽에 위치한 빈방 공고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무식하면 용감해진다고 그때 아무 연고도 없고 진짜 맨땅에서 헤딩하기였는데 암스테르담 시내는 물론 시내 주변 지역의 인터넷 부동산에 들어가 빈방 공고를 알아보고 그렇게 저는 또 너무나도 운 좋게 빈방을 구했죠. 그때 제가 조금이라도 암스테르담에 관한 기본 지식이 있었더라면 할렘에 있는 거처도 알아봤을 텐데 미국의 할렘가만 생각해 그 안전하고 살기 좋은 암스테르담의 할렘을 방 구하기 지역에서 무조건 제외해 버렸었죠. 혹시라도 암스테르담으로 이주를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이라면 할렘을 추천합니다. 암스테르벤도 괜찮고 또 라이든, 로테르담, 헤이그 등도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 지역들 이름을 불러보니 다시 네덜란드에 가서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기네요. 제가 보기로 한 암스테르담 서쪽에 위치한 빈방은 스튜디오라는 곳이었는데 스튜디오 집주인이 당시 출타 중이라 집주인이 올 때까지 저는 그 유명한 암스테르담 홍등가에 위치한 제일로 싼 유스 호스텔에서 이틀을 묵으며 출퇴근을 해야 했습니다. 참고로 네덜란드에서는 스튜디오는 일종의 원룸입니다. 제가 언제 기회가 되면 암스테르담 홍등가에서 지내며 출퇴근했던 얘기도 올리겠습니다. 홍등가 그리고 그 주변의 네덜란드 특유의 카페들 다들 아시겠지만 네덜란드는 다른 나라들에서는 팔지 않는 특별한 냄새나는 풀들을 팔고 있죠. 그것들을 사람들이 피고요.
당시 제 처지가 선택을 고민할 시간이 그리 많았던 것이 아니라서 제가 며칠 뒤 볼 스튜디오가 좋든 나쁘든 무조건 계약을 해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그 집과 계약을 하지 않게 된 상태로 출근을 시작하게 되면 따로 시간을 내서 빈방들을 보러 다녀야 하는데 막 입사한 신입사원이 이리저리 시간을 뺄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스튜디오를 보기 위해 스키폴 암스테르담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연결된 전차를 타고 한참을 간 뒤 제가 내린 곳은 네덜란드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간판들은 아랍어가 대부분이었고 상상하던 튤립과 치즈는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제가 본 스튜디오의 부엌은 작아도 아주 아담하고 쓸만했습니다. 거실은 시멘트 바닥 위에 낡은 인조 가죽 소파 하나만 있었습니다. 살림이 없었던 저로서는 인조 가죽이라도 큰 소파가 있는 게 너무 고마웠습니다. 광고에는 가구가 없다고 써 있었는데 전에 새들어 살던 사람이 무거워서 그냥 버리고 나갔으니 제가 써도 된다고 했습니다. 아니, 버리고 간 가구가 또 하나 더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70년대를 연상하는 낡고 큰 나무곽에 들어가 있는 텔레비전 아시죠? 왜 다리가 붙어있고 미닫이 문 열듯이 열면 텔레비전 화면이 나오는 그런 큰 텔레비전. 소파 앞에 떡 서 있는 그놈이 참 반가웠습니다. 침실 바닥 역시 방수가 되지 않은 사포를 깔은 것 같은 우둘투둘한 시멘트로 덮여 있었습니다. 침실에 있던 가구라곤 큰 책상과 나무 의자 그리고 두 장의 낡은 매트리스, 벽에 박혀있던 몇 개의 못. 그래도 전 완전 만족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약서를 바로 쓰고 6개월치 선물을 냈죠. 그러면 좀 방값을 깎아준다고 했어요. 두 장의 매트리스를 붙여 올려놓으니 꽤 괜찮아서 침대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나오면 다 돈인데 침대가 또 얼마나 비싸겠습니까? 주문해야 되죠. 또 운반해야 되죠. 설치까지 하려면 시간도 들고. 저는 참 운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네덜란드는, 암스테르담은 바로 제가 원해서, 제가 선택해서 간 곳이었기 때문입니다.